안녕하세요. 졸려의 나들이. 배롱나무, 무궁화, 자귀나무가 우리나라 3대 여름꽃나무라고 해요. 배롱나무 이름은 원래 백일홍을 빠르게 부르게 되면서 배롱나무로 변해져서 부르게 되었다네요. 동쪽으로 뻗은 배롱나무 가지를 그늘에 말려서 차로 마시면 방광염의 특효약으로 꼽히고, 뿌리를 달여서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져 여성 냉대하증에 효과가 있다고 해요. 여러 날에 걸쳐 번갈아 피고 져서 7월부터 9월까지 꽃이 펴있는 배롱나무는 100일 동안 꽃을 볼 수 있으므로 백일홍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주로 분홍색 꽃이 피지만 일부 흰색 꽃과 보라색, 붉은색 백일홍 꽃말은 북이 떠나간 벗을 그리워함이며 하얀색 꽃말은 수다스러운 꿈, 희망이에요. 과거에는 선비들이나 유학자들이 서원, 향교, 절에 심었고요. 요즘에는 공원, 아파트 단지 조경수, 도로변, 충남 서해안에는 가로수로 백일홍꽃으로 유명해요. 생성과 소멸이라는 우주의 원리를 담고 있는 백일홍의 깊은 아름다움에 빠져보세요. 간지럼나무라는 별명이 있듯이 만지면 바람에 흔들리듯이 흔들흔들 흔들려요. 꽃향기는 매우 진하고 은은하며 이상하게 밤이 되면 더욱더 진해져요. 백일홍의 슬픈 전설이 있는데, 오랜 옛날 바닷가 근처의 어촌 마을에서 머리가 여섯 달린 거대한 이무기가 나타나 어부들을 잡아먹고 태풍을 일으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악행을 저지르자 사람들은 이무기를 달래기 위해 젊고 어여쁜 처녀를 이무기의 제물로 바쳤지만 이무기의 극성은 날로 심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마을에 젊은 떠돌이 무사가 하룻밤을 묵게 되는데, 마을 사람들로부터 이무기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이번에 제물로 뽑힌 처녀와도 사랑에 빠지게 되며 무사는 이무기를 처치하겠다고 결심했어요. 무사는 자신이 이무기를 처치하면 하얀 기를 올리고 자신 이무기에게 죽게 되면 붉은 기를 올리겠다고 말한 후 배를 타고 떠나게 되지요. 날마다 열심히 기도하던 처녀는 붉은 기가 걸려있는 배를 보고 무사가 죽은 줄 알고 슬피 울다 스스로 바다에 몸을 던져 죽음에 이르게 되었으며, 무사는 이무기 목을 벨 때 그 피로 흰 기가 붉은 기로 변한 걸 모르고 돌아온 것이지요. 처녀의 무덤가에 붉은 꽃이 100일 동안 피어서 백일홍이라고 불려지게 되었다고 해요. 졸려의 나들이 오늘은 충남 서해안 바닷가에 가로수로 핀 백일홍 나무를 촬영하고 백일홍나무의 전설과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